전환의 계절에 여러분의 전략은 끊어지지 않는 집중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주님께서 세우신 높은 자리에서 내려와서는 안 됩니다. 집중력을 깨뜨리고 여러분들의 관심을 다른 데로 돌려서는 안 됩니다. 집중하십시오. 그 장소에서 내려오지 마십시오. 내려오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내려올 여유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앞에 두신 일을 향해 계속 나아가십시오. 이제 긍정적인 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갈고리라는 단어가 들어간 페이바브라는 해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월 이십삼일 주간에 전환기를 맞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저에게 이 행사를 주관하라고 하신 이유입니다. 원래는 올해 말까지 이런 모임을 또 할 계획이 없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모임은 많은 돈과 계획, 자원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저에게 이 개월도 안 남은 시점에 아레나를 빌리고 사람들을 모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마케팅 계획도 없고 전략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들은 다 올 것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저는 이 말씀을 듣고 바로 계획 모드로 전환했습니다. 주님께서 댈러스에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위와 기름 부음, 영적인 사명을 새롭게 받는 집회, 즉 맨틀 행사를 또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우리는 미국 댈러스에 있는 아메리칸 에어라인 센터 아레나에서 다시 멘틀을 진행합니다. 주요 예언자들과 지도자들이 그곳에 모이고 전국에서 수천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그의 얼굴을 구할 것입니다. 저는 이 새 히브리 해를 위한 중요한 지침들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이 모임은 새해 주간에 열리며 성령님으로부터 듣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모임을 통해 분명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선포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앞으로 다가올 해에 대비하도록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이것은 분명한 부르심이며 즉흥적인 부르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부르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의 일부를 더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해 바브는 갈고리를 뜻합니다. 하지만 이 갈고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명에 연결시키는 갈고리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미래에 연결시킬 것이며 올바른 사람들과 올바른 장소에 연결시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원래 연결되게 하려 했던 곳과 사람들에게 연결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해는 올바른 연결의 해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연결고리를 다루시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누구와 연결되어 있는지, 무엇과 언약을 맺었는지를 점검하실 것입니다. 만약 그 언약이 악한 것이라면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연결고리를 다루실 것이며 여러분이 올바른 친구, 올바른 사람들, 올바른 사명, 올바른 사역, 올바른 교회와 연결되도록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올바른 사명과 반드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점점 더 하나님의 연결, 곧 신성한 연결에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구월이 되어 가면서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올바른 사람들과 올바른 사명에 연결시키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길 이 예언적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소통에 특별히 강조점을 두실 것이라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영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경험하는 신성한 소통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자연적인 세계에서는 통신 시스템에 혼란이 일어날 것입니다. 예언을 통해 이미 이런 일이 일어날 것임을 들었겠지만 앞으로 더 심해질 것입니다. 특정 은행의 에이티엠 기계에서 결함이 발생해 사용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통신 시스템에서도 문제들이 생기며 교통신호 등 이동수단에서도 이상현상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는 이유 중 하나는 세상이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업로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영 안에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현재의 시스템과 기술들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은 계획된 것이고 어떤 것은 고의로 무너뜨리려는 것입니다. 새 시스템을 올리려면 반드시 기존 시스템을 허물어야 합니다. 우리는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장악하는 에이아이 대격변 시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직종은 완전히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사람들이 부족해 특정 산업에서 일할 인력이 없다고 선언할 것입니다. 어떤 산업은 무너지고 어떤 식품 산업도 실패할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필요를 인위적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필요를 만들어 놓으면 에이아이가 그 해결책이 됩니다. 인력이 부족하니 에이아이가 대신 일하고 기존 기술 시스템이 제 기능을 못하니 에이아이가 업그레이드합니다. 금융산업에서도 이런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금융계의 핵심 인물들이 연루된 스캔들이 세상에 드러날 것입니다. 이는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할 것입니다. 저는 올해 마지막 분기를 보면서 금융계의 거물들이 무너지는 모습을 봅니다. 어떤 사건은 신비로운 스캔들 형태로 나타날 것입니다. 이 일이 일어날 때 다시 한번 전환기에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부의 이전이 진행 중입니다. 주님께서 제게 말씀하시길 국가와 정부도 올해 말과 이천이십육 년을 넘어서면서 또다시 흔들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주목하십시오. 점점 더 뜻밖의 나라 지도자들이 모이는 회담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보이시는 한 지도자가 갑자기 권좌에서 끌려 내려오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높은 자리에서 갑자기 내려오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즉, 그 자리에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자리에서 끌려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지금 전 세계에 추진되고 있는 어떤 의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의제는 국가들을 향해 밀어붙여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 과정에는 유혈 사태가 포함될 수 있고 거리의 혼란과 시민 불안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를 새로운 체제로 밀어 넣으려는 의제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교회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지금 개혁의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부흥이지만 또한 개혁입니다. 여러 조직들이 개혁을 겪을 것이며 지도자들 역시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영을 두어 교회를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 자들의 목소리를 높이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새로운 방향은 고대의 길, 곧 사도행전에 나타난 신약교회의 모델과 같습니다. 교회를 그의 정당한 자리로 되돌리는 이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일부 조직과 교단, 지금까지 보아온 체계들이 무너질 것입니다.
온 땅과 교회가 산고를 겪고 있습니다. 체계들도 완전히 고통 중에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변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허리케인 시즌에는 큰 허리케인과 폭풍이 많이 없었지만 막바지에 서너 개의 슈퍼 폭풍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것들은 대서양뿐 아니라 여러 곳에서 발생할 것입니다. 또한 고대부터 들었던 먼지 폭풍이 점점 늘어날 것입니다. 곤충떼와 동물떼가 이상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것입니다. 이 모든 현상이 바로 우리가 겪고 있는 전환기의 징조입니다. 영 안에서 들으십시오. 우리는 한 영역에서 나와 다른 영적 영역으로 들어가는 전환기에 있습니다. 혼란스러운 상황이나 혼돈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무너지는 상황을 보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미국 정부는 수십 년 만에 볼 수 없었던 강력한 통제 조치를 시행할 것입니다. 이미 예언된 일이며 지금 벌어지는 상황과 관련된 예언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께 용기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지나서 주님께서 우리를 다른 장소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부흥이 역사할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옛 장소를 떠나 새 영적 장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새 영역에서 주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경험할 것입니다. 미래에 대해 기대하십시오. 주님께서 행하실 일에 대해 함께 기뻐하며 기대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이 말씀을 듣고 부르심을 느끼는 분들은 이번에 있을 사명과 새일을 위한 주님의 지시를 듣기 위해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지금 기도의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루 세 번 기도하며 또 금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하시길 바라며 자세한 정보도 곧 공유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복을 내려주시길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옛 장소에서 벗어나 반드시 걸어가야 할 새 길로 나아가게 하시길 기도합니다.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아들의 피, 예수님의 피를 믿고 의지하고 받고 풀어내리겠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이 일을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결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함을 받습니다. 우리의 영은 이미 정결해졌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우리의 혼과 육체가 하나님의 구속을 기다립니다. 혼과 육체가 온전히 새로, 새로움을 입어야만이 우리의 영에, 영 안에 담겨놓으신 성령님이, 영 안에 담겨놓으신 하나님의 능력과 생명이 풀어집니다. 주님, 우리가 혼과 육체를 쳐서 복종시킴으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믿고 의지합니다. 믿고 의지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부어놓으신 모든 능력과 지혜와 총명과 생명과 빛과 부요와 명철과 하나님의 진리, 계시를 영접합니다. 받습니다. 오늘도 받습니다. 하나님 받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레메 킨드리메 칸다르마 코카알라리리 사레메 킨드리메 칸다르마 코카리리리 시리메 킨드리메 카칼라마 온다리마 코할라리리 나야라마 칸다리메 킨드리메 카칼라룰라리리 노야라마 칸다리메 킨드리메 칸다르마 코하리리리 사레마 칸다리메 코할라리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받고 믿고 영접합니다. 주님의 진리를, 빛을 받습니다. 오늘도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옵시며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심에 동참하게 하옵시며 연합하게 하여, 하여 주셔서 우리가 영과 혼이, 혼과 육체가 영과 정렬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의 영에 우리 혼과 육체가 정렬되어서 영과 혼과 육체가 불하지 않도록 하나님 통일될 수 있도록, 정렬될 수 있도록 오늘도 힘주시고 능력 주실 하나님을 의뢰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우리가 평화하게 하소서. 우리의 영과 혼과 육체가 다투지 않고 평화하게 하옵소서. 우리 혼과 육체가 영에 정렬되어서 영의 일, 생명의 일, 하나님의 거룩함의 일에, 정결함의 일에 참여될 수 있도록 아버지 오늘도 인도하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원함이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정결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파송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 안에서 우리가 파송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로서 모든 뜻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정결되어서 이 땅의 후손으로서 주님을 대신하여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은 모든 일을 이루고 가셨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고 또는 우리는 또한 우리는 우리의 일을 담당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 주시고 능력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노이아라마 관다리메 킨칼라마 과야리리 나리아마 칸다리마 코칼라마 안다리메 킨드리메 쉬어르마 관다리메 킨드리메 카칼라마 과야리리 내리메 킨드리메 카칼라마 관다리메 칼라마 과야리리 내리 칼라마 관다리메 칼라라마 관다리메 쉬어르마 코알라리아리리 네네메 킨드리메 카칼라마 과야리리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신 생명을 풀어놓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풀어놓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영광과 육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능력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능력을 풀어놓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주님을 따르는 삶, 영의 삶, 초자연적으로 영계를 움직일 수 있는 권세 있는 삶을 풀어놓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풀어놓습니다. 자녀들은 깨어날지어다. 빛을 발할지어다. 빛을 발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정렬될지어다. 하나님께 정렬될지어다. 우리의 가정의 문설주와 문지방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오늘도 집행합니다. 오늘도 삼시세끼 우리가 밥 먹듯이 오늘도 그리스도의 보혈이 새롭게 새롭게 우리 가정에 필요합니다. 어제보다 더 계시된, 더 성숙된, 성숙된 우리가 영으로서 자라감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또 다른 아름답고 놀라운 하나님의 보배로운 하나님의 그 능력을 받습니다. 받습니다. 사레메 킨드리메 코콜라리리 사레메 콘다리메 킨드리메 코알라리리. 하나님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길이를 예수 그리스도 담겨있는 보배로운 보화를 캐내기를 원합니다. 캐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의 가정들이 돌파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열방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나야라바 콴다리메 킨드리메 카칼라마 코아야리 노야라바 칸다리메 켄데리메 카칼라마 콰야레리 나야라바 칸다리메 켄데리메 카칼라마 칸다리메 쇼르모 칸다리메 켄데리메 카칼라로리리 메메 칼라마 칸다리메 켄데리메 칸다리마 콰야라리. 깰지어다 깨어날지어다. 가정은 깨어날지어다. 열방을 구원하는 가정으로 일어날지어다. 하늘의 모든 부요와 보화를 받을지어다. 주님 앞에 정렬될지어다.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지어다. 앞으로 일어날 가정교회 대부흥의 조건들이 세워질지어다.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질지어다. 나야라마콰 카르레리리. 성령님, 성령님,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서 운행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운행하실 때 천군 천사들이 움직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보내심을 받은 천사들이 우리가 성령으로 행할 때 함께 일합니다. 우리가 후사로서 그 역할을 담당할 때 함께 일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초자연적인 모든 일들이 정렬되고 열릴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이 일을 인하여 우리가 이곳에 있습니다. 우리 혼과 육체는 초자연적인 일을 행할 수 있는 집으로서 우리 이 땅에 존재합니다. 영화로운 옷을 입을 수 있도록 우리 혼과 육체가 영화로운 형상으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형체로 변모될 수 있도록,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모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고 모든 획득한 모든 능력들을, 믿음과 겸손과 순종의 능력들을 우리 영에 담겨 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때 예수님의 디엔에이, 예수님처럼 살 수 있는 예수님의 아들의 영이 우리 안에 담겨 있습니다. 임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아빠라고 하나님을 부릅니다. 아들의 영으로 아빠라고 부릅니다. 오늘 우리 가정이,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기쁘시게, 아버지를 기쁘시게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주님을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정렬됨으로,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성령으로 헌신됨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일을 집 주인을 기쁘시게 하는 헌신으로서 지혜롭게 달란트를 사용하여 주님 앞에 이윤을 남겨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왕께 모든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하나님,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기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을 여전히 불쌍히 여기시고 성도가, 가정이, 교회가 일어났을 때 이전보다 더 큰 돌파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붙드시고 대한민국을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낭망하지 않겠습니다. 일어나겠습니다. 후퇴하지 않겠습니다. 또한 후패하지 않겠습니다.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을 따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정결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나와 내 가정은, 나와 내 가정과 나라는 여호와만을 섬기겠습니다. 여호수아의 그 고백이 우리 대한민국의 고백이 될 수 있게 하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 기도로서 예수님처럼 중보로서 중재로서 열방을 기도하는 일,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되어 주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이 작은 나라가 주님 앞에 정렬되어 주님의 입술이 되고 주님의 능력이 되며 주님 앞에 중재하는 하나님의 심정이 됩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능력과 영을 부어주셔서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대제사장으로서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이 땅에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열방을 섬길 수 있도록, 열방을 중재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만민의 기도하는 집에서 너희를 기쁘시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만민의 기도하는 집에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기뻐하실 것을 믿음으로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 만민을 위한 기도하는 집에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열방이 처처에서 서로 두려움과 교만 때문에 너희들 필요 없어, 우리는 우리끼리만 잘 살 거야 라는 그런 이기성 때문에, 또는 다른 것을 용납하지 못하는 그 두려움 때문에, 그 공포 때문에 처처에서 모든 방언들과 백성들이 서로 다투고 소요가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를 기도하겠습니다. 나야라마 콘카리만드리메 켄드리메 코칼라리 슈아레마 콴다리메 켄드리메 카칼라마 콰야리리 나야라바 콴다리메 켄드리메 카칼라마 콴다리메 슈아레마 콰야라마 칸다리메 켄드리메 카칼라마 콰야리리 노야라바 콴다리메 켄드리메 카칼라마 콰야리리. 분쟁은 깨어질지어다. 두려움과 손가락질과 참수는 깨뜨려질지어다, 깨뜨려질지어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함 안에서 열방이 통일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정렬됨으로 말미암아 통일되고 회복되고 생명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종일도록 성령님과 함께 입술로 기도하고 중보하고 조아릴 때 하나님, 우리 입술을 내어드리오니, 우리 의지로 입술을 내어드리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